한 오, 육억까지 투자를 해서 실입주까지 한다. 그랬을 때는 저는 다른 방향의 투자를 해보셔라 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삼억대가 넘어가는 현금은 어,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면 전용 오구짜리 아파트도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 또 오억대 넘어가잖아요. 서울에서도 전용 팔사 아파트 투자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자, 지난 이십삼 일 전농동, 성북동, 그리고 망원동의 신통기획 후보지가 신규로 지정이 됐습니다. 어, 최근에 인기가 좀 시들해진 공공주도형 도심 복합사업을 제치고 신통기획 재개발이 신규 조합사업의 핵심 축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난 팔월에 주민 입안 시의 동의율을 기존의 삼분의 이에서 이분의 일로 완화를 했죠. 그렇다 보니까 더 많은 지역들이 신통기획 후보지의 문턱을 넘으려고 애쓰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내년 사월에 총선을 앞둔 만큼 이 지역구의 표심을 사기 위해서 신규 후보지 입안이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런데 물론 신통기획이 장점만 있는 사업은 아니죠. 순수 민간 사업으로 진행되는 모아타운과는 달리 공공이 어느 정도의 역할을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후보지 선정이 되면 규제가 더 많습니다. 그 단적인 예로 모아타운은 후보지가 선정되어도 기존 물건에 대한 거래 제약은 없습니다. 하지만 신통기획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이게 되죠. 그렇다 보니까 전세를 놓을 수 없는, 그러니까 투자 금액이 더 많이 묶이게 되는 이런 단점이 존재를 하게 되겠죠. 또 신통기획 후보지 입안 신청 지역, 이제 후보지 선정되지 않은 나머지 신청 지역이라도 상당 기간 동안에는 행위 제한을 받게 됩니다. 즉 신축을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제약이 걸리는 만큼 확실한 사업성 증가가 이루어지는 사업인지 따져봐야 될 텐데요. 오늘 신규 후보지들 분석을 하면서 이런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후보지 선정된 공고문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서울시에서 신통기획 벌써 육 차입니다. 민간 재개발이고요. 후보지 세 곳을 선정을 했는데 전농동, 성북동, 망원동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선정된 후보지는 내년 상반기부터 정비계획 용역에 착수 들어갈 예정이고요. 자, 많은 구역이 현재 후보지로 선정된 상황입니다. 무려 서울시에서만 오십이 곳이 신통기획 후보지로 선정이 되어 있는데 아직까지는 오십이 곳 중에서 본격적으로 아파트 입주하는 단계까지 간 데는 없어요. 대부분 다 관리계획 수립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고, 관리계획 수립하면서 그 결과가 나왔을 때 아, 우리 신통기획 안 할래, 그냥 일반 재개발로 돌아갈래 하는 경우도 일부 발생을 합니다. 대표적으로 재건축 중에서는 오금동 현대아파트가 일 차로 재건축 중에 신통기획 후보지 선정됐다가 너무 많은 기부채납 요구를 받다 보니까 다시 어, 원상 복구를 했죠. 그래서 앞으로 이 재개발도 마찬가지입니다. 용산이나 마포 같은 핵심적인 지역들에서 청파동, 서계동, 공덕동 이런 지역들이 현재 신통기획 후보지 선정돼 있는 상황인데, 이거 나중에 뚜껑 까보면 원래 계획했었던 방향이랑 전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 인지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자, 그럼 현명한 투자자라면 너무 많은 프리미엄을 주고 매입하는 행동은 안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 세 개, 세 군데 후보지 위치를 한번 보시면 일단 청량리역하고 바로 붙어 있죠. 전농동 일대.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농 답십리 뉴타운에 포함되지는 않았었는데 입지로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회기역과도 가깝고요. 또 청량리의 역세권 개발을 이 호재를 같이 누릴 수 있는 지역이죠. 그리고 현재 용도 지역은 많이 혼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종이 대부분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군데는 성북동이에요. 성북동. 성북동 같은 경우는 성북 삼 구역이라는 이름으로 과거에도 재개발 추진을 했었던 지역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여기는 일종 일반 주거지역 비중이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충분한 사업성 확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여태까지 굉장히 지지부진했었죠. 그래서 신통기획으로 지정된 만큼 이 사업성 증대 효과를 좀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구역 면적도 상당히 크거든요. 육만 칠천이면 대략적으로 한 이만 평 가까이 되는데 이만 평 정도 면적이면 그래도 한 이, 삼천 세대 정도, 그 정도 대규모 단지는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땅 사이즈입니다. 물론 일 종에서 이 종 종상향 하는 만큼 용적률을 뭐 대충 한 이백 퍼센트 초중반대 정도 찾아먹지 않을까 예상이 좀 들고요. 자, 망원동 같은 경우는 원체 핫한 지역이에요. 자, 지도상으로 한번 이 지역들을 한번 표시를 해보면 이번에 신규 지정된 망원동 신통기획 후보지가 망원시장과 맞닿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악재인데 이 상권의 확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고 있는 지역이에요. 원체 망원동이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망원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상권이 계속 확장을 하고 있죠. 또 최근에는 이 구역 안에도 이런 식으로 신규 업종들이 많이 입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건물주들의 반대를 어떻게 무마시키느냐, 이 부분이 이 동의서를 받는데 핵심 키워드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또 바로 한강변 쪽으로 가보면 제가 과거에 분석해드렸었던 망원동 모아타운이 위치를 해 있죠. 그래서 망원동도 아주 오래전부터 이 개발에 대한 이슈가 많았었던 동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후보지 선정되면 사실은 이제 프리미엄 붙는 게 순식간에 이루어져요. 그래서 미리 사두셨던 분들, 선점하셨던 분들은 이런 후보지 지정에 대한 효과가 굉장히 크겠다 생각해 볼 수가 있을 텐데, 제가 가장 먼저 설명드린 것처럼 모아타운은 후보지 선정돼도 자유롭게 거래 가능합니다. 매수해서 전세 주는 거, 월세 주는 거 가능하고요. 그렇지만 신통기획 같은 경우에는 후보지 선정되는 순간부터는 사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물론 이번에 잠실동 일대나 이 청담, 삼성, 대치 쪽 토허제 풀린 것처럼 이 지역들도 뭐 일부 규제 완화가 된다면 토허제에서 해제될 수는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실입주 하셔야 됩니다. 삼 개월 이내 잔금 치르고 육 개월 이내 실입주해서 이 년 동안 거주해야만 하는 지역이죠. 자, 그리고 합정동 일대도 모아타운 후보지가 있죠. 그래서 이 합정동도 사실은 상권이에요, 문제가. 상권 확장 부분을 어떤 식으로 무마하면서 개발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낼 거냐.
이게 이제 모든 구역들이 가지게 될 숙제 같은 거겠죠. 그래서 망원동 같은 경우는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망원역 일, 망원역과 거리가 걸어가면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릴 거고요. 여기 역시 이제 구역 면적이 좀 큰 편이죠. 구역 면적이 그래도 한 칠만 팔천 정도니까 이 정도에다가 현재 이 종 땅이면 대충 한 삼천 세대급 정도는 들어갈 땅 사이즈다라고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데이터를 한번 봐야겠죠? 데이터 분석을 한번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망원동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매매가 흐름을 현재 보면요. 망원동 매매가 흐름이 굉장히 거세게 올라붙었죠. 이천십팔 년도까지는 평균적으로 한 이억 초중반대에서 다세대들이 거래가 됐었는데 최근에는 사억대를 넘어가 버렸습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매물들도 거의 오억에 근접해서 나오는 매물들이 많고요. 또 지분가로 봤을 때도 지분가가 거의 팔천대까지 솟아올랐었네요. 자, 이 팔천대라는 금액 절대 만만한 수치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동후암동이라던가 용산에 좀 저렴한 동네들이 있죠. 그런 동네들 지분가가 거의 팔천, 구천대에 왔다 갔다 하거든요. 또 합정동에 후보지 선정된 합정 모아타운, 여기 중에서 이쪽 라인이 이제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용도지역이 한 단계 낮은데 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 땅들 나오는 매물들이 한 사천대, 오천대에 나오는 물건들도 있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팔천, 구천이라는 금액은 결코 만만치 않은 지분가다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정도 수준이면 그래도 얌전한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 구역들 분석하면서 설명드리는 게 일반적으로 괜찮다라고 우리가 여기는 지역들은 동의서만 걷어도 대부분 한 육천대 정도로 지분가가 수렴을 하고요. 또 그 중에서도 상급지, 예를 들어 한강변이라던가 강남권, 용산권 이런 지역들은 현재 동의서 걷거나 후보지 선정 단계 가면 대부분 팔천에서 일억 정도로 수렴하는 움직임을 보여요. 그러니까 망원동도 그에 못지않는 괜찮은 지역이다 라고 많은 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는 거죠. 자, 노후도를 보면 노후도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자, 노후도가 삼십 년 기준에서의 노후도가 육십 퍼센트대를 넘어갔다는 얘기는 사실은 민간 재개발로도 이제 얼마든지 진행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노후도에 근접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다음으로 성북동 한번 보면요. 성북동은 이제 위치 자체가 좀 외지기는 했죠. 꽤나 외진 위치에 입지를 해 있는데 바로 바로 붙어있는 데가 공공재개발 성북 일 구역이 붙어있고요. 이번 신통기획 후보지는 과거에 성북 삼 구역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신통기획 후보지인데 여기는 전체가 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에요. 그런데 언제나 이 공공에서 입안을 통해서 지정해주는 어, 후보지들 같은 경우는 사실 주민의 참여 의사보다도 정비 시급성을 너무 많이 따진다라고 저는 인지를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도 현재 토, 현재 도로 상황이라던가 토지 사이즈를 보면 굉장히 오밀조밀한 땅들이 도로도 접하지 않고 밀집이 돼 있죠. 그래서 정비 시급성이라는 측면에서 점수를 많이 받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지역 외에도 지금 현재 신통기획 어, 지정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지역들이 많은데, 그런 지역들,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항상 two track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one track 같은 경우에는 공공에 구에다 입안을 해서 구에서 그 중에서 한두 군데를 집어서 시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지구 지정해주는 형태로 이번에 발표된 신통기획 후보지들이 그런 식으로 지정이 됐고요. 또 한 트랙으로는 후보지에 대한 관리 계획을 직접 입안을 하는 겁니다. 물론 전문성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정비 전문업체라던가 신탁사를 끼고서 이런 작업들을 많이 진행들을 하시죠. 자, 그래서 이런 two track 전략을 통해서 후보지 단계만 가도 사실은 어느 정도는 성공에 근접한 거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체 많은 신통기획, 모아타운, 또 도심복합사업, 역세권 재개발까지 어, 지구 지정을 해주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서울시가 전부 다 거의 구역으로 묶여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지역들 사이사이로 아직까지는 조용한 동네들, 얌전한 가격에서 물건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싸게 좋은 지역을 선점할 수 있겠다라고 바로 보여지죠. 자, 그래서 성북 같은 경우도 현재 가격을 보면 성북은 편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새로 지어진 건물들의 비율 자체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노후도가 아까 봤던 망원동보다 훨씬 더 심한 상황이고요. 또 원체 다양한 형태의 물건들이 존재하니까 거래 금액에 대한 편차는 굉장히 센 편이에요. 진짜 싼 물건들은 한 사억대에서도 거래가 되는데 어, 좀 크거나 비싼 물건들은 십억대를 넘어서서 거래가 형성이 되어 있죠. 물론 이제 지분가로 이것을 요약을 해보면 지분가가 좀 저렴한 편이죠. 한 오천만 원대에서 최고가를 찍고 또 한 삼, 사천대에서도 거래가 일부 이렇게 아주 작은 거래량으로 이루어지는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전체 백 퍼센트 토지가 일종 일반이기 때문에 일, 어, 일반적으로 일종이 이종보다 용적률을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덜 적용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땅에 대한 부가가치가 그만큼 적으니까, 어, 이종 땅에 비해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는 저렴한 게 정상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지역이 이종이었다. 그러면 지분가가 한 칠천대, 칠천 한 중반대 정도 형성되지 않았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전농동입니다. 아무래도 전농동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 청량리 호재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셨던 동네예요. 어, 주변 지역들이 전농답십리 뉴타운으로 입주가 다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또 구 구역이라던가 팔 구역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공공재개발과 일반 재개발로 추진을 하고 있는 동네도 섞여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기 쪽으로 조금만 더 나가면 이번에 후보지 선정된 데가 바로 이 시립대의 서편에 붙어있는 구역인데 여기는 일부 이런 식으로 토지 구획 정리 잘 된 구역이 있고 또 뒤쪽 라인 같은 경우는 아까 봤었던 성북동처럼 도로나 토지 사이즈가 상당히 열악하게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통으로 묶어서 아파트까지 포함을 시켜서요, 조합사업으로 신통기획으로 진행하겠다라고 구역 후보지 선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신통기획이 무조건 장점만 있는 사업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면, 과거 신통기획 추진하다가 다시 원상복귀한 오금 현대, 제가 어, 샘플링을 한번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인센티브 주어지는 것 대비해서 얼마만큼의 추가적인 기부 체납을 요구받느냐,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가장 핵심인데, 일단은 준주거지역 종상향이라는 인센티브가 있었어요. 전체 필지 면적 중에서 약 한 십이 퍼센트 정도를 준주거로 종상향해 주면서 해당 지역에는 오백 퍼센트 용적률을 적용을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상향된 용적률을 적용받아서 그거에 대비한 기부 체납을 얼마나 요구를 받았나 봤더니, 도서관이나 주차장 부분을 이제 공공기여 부분으로 빼라라고 요구를 받았어요. 거기다가 플러스 임대주택 비율까지 증가를 시켜버렸습니다. 자, 그랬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임대주택의 비중이 전체 세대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 버리고요. 또 평형대가, 어, 소형 평형이 대폭 늘어서 대형 평수가 엄청나게 감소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공공기획 전과, 그러니까 일반 재건축으로 갔을 때와 공공기획 후에 이 기부채납 비율을 한번 보면 땅 면적 대비해서 종전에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공공기획 하니까 거의 십 퍼센트에 근접하게 두 배를 달라는 거예요. 사실 십이 퍼센트 정도 땅 종상향 해준 것 치고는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뺏어간다는 느낌이 좀 들죠. 그렇다 보니까 주민들이 반발을 안 할 수가 있나요? 전부 다 반발해서 다시 원상복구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제한사항 걸리는 데다가 플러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은 공공기여를 요구하는 거 아니냐? 당연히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현실적인 방향으로 좀 나아갔으면 해요. 제가 용산도 한번 보여드리면 청파 이 구역 서울시 계획안을 제가 구했거든요. 자, 서울시 계획안이 어떻게 돼 있냐? 다세대 가지고 계시는 조합원들 중에서 삼백이십이 세대가 전용 열네 평짜리 배정받게 됩니다. 물론 이것도 공짜는 아니에요. 평가 금액 대비해서 분담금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겠죠. 또 단독주택, 땅 많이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원 플러스 원으로 오 구나 사 구 같은 작은 것들을 더 받아가게 되면 다세대나 근생조합원은 더 작은 평수 배정을 받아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이 청파 이 구역, 청파 이 구역 같은 구역들도 일종 비중이 굉장히 높거든요. 거의 땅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량이 일종 일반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바로 위에 있는 서계동 통합구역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구역들이 아주 핵심 입지에 위치를 해 있지만 이런 식으로 땅의 기본 형질 자체가 좀 낮은 용도 지역을 가지고 있는, 어, 이런 재개발 구역들은 무조건적으로 신통기획한다고 유리하진 않다. 덜 뺏기면서 차라리 좀 덜 짓는 방향으로 가는 게 뭐에 유리하냐. 지어놓고 났을 때의 아파트값 상승에는 훨씬 더 유리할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를 여러 차례 드렸죠. 그래서 효창공원 요쪽 라인도 한번 보면, 자, 효창 오 구역으로 입주를 한 여기 있는 뭐 롯데캐슬이라던가 그 옆에 있는 스위첸 요런 단지들의, 어, 앞으로 주택가격 상승 부분과 그리고 도시정비형이나 신통기획 공공 형태의 사업으로 진행돼서 입주한 아파트의 상승률, 이거 상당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는 신통기획으로 지정해줘야 되는 지역은 어디로 보냐면 성북동처럼 재개발로 추진하다가 사업성이 없어서 넘어진 지역들은 정비 시급성 부분, 정비 시급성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신통기획 같은 공공의 어느 정도의 기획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봐요. 그렇지만 이제 나머지 핵심 지역, 강남권 같은 지역들에서는 어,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모아타운 추진하는 거, 예를 들어 역삼동 모아타운도 있고요. 또 대청마을 모아타운도 있고요. 또 삼전동 모아타운도 있고요. 이런 지역들은 순수 민간 사업으로 진행하면서 공공에 대한 기여 부분을 적게 가더라도 지어진 이후에 아파트값 상승에 배팅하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신통기획도 대단한 공공에 대한 기여가 있는 사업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오히려 이거보다 훨씬 더 공공기여가 센 사업은 뭐냐면 삼공팔공 플러스 도심복합사업, 이런 사업들은요, 사실은 이거 임대주택 짓기 위한 사업이라고 저는 봐요. 또 역세권 시프트 사업 있죠. 전체 늘어나는 용적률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를 공공기여로 임대주택 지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들에 참여하는 금액이 어, 일, 이억대, 일, 이억대 정도의 작은 금액이면 매력은 있겠지만 이런 지역들에다가 뭐 삼, 사억, 한 오, 육억까지 투자를 해서 실입주까지 한다. 그랬을 때는 저는 다른 방향의 투자를 해보셔라 라고 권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삼억대가 넘어가는 현금은 어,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면 전용 오구짜리 아파트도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에요. 또 오억대 넘어가잖아요. 서울에서도 전용 팔사 아파트 투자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무조건 재개발된다 그래서 무지성으로 투자하실 게 아니라 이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 할 수 있는 여러 대안들을 고려해 가면서 투자하시는 게 현명한 투자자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입지의 예정 지역들 제가 오프라인 강의 오시면 많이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연말이고 하니까 미리 예약 잡고서 꼭 참여하셔서 현명한 투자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